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서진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런 이름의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이런 이름. 일단 열기 해가지고 해보죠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톡 손으로 톡톡톡톡 만지면은 이렇게 불 같은 게 나와요. <clears throat> 불 같은 게 나와요. Let it go, let it go. Can't hold it but let it go, let it go, let it go. 주내는 시키주나. I don't think that I get going juicy. Me make a circle region. 그너 나는 빠른 니 baby. 뿌뿌루뿌뿌, 뿌루뿌뿌, 뿌뿌루뿌뿌. I make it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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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왜 저러는 걸까요? 자, 일단 Let it go, let it go, let it go, let it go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살아있는 생물처럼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. 두 손가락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. 자, 노란색과 붉은색이 합쳐진다면은 오, 뭐야, 두 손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거든요. 완전 난리가 납니다. Let it go. 아, 가자. Let it go 파워. Let it go. Let it go. Let it go. I better second be. 충전. 와. 번개 파워. 번개 파워 한다. 번개 파워. 번개 파워. 이 푸. 이 번개 파워. 뿌. 번개 파워. 번개 파워. 오. 한 손가락으로 하니까 불이 나오고 두 손가락으로 하니까 물이 나오네? 봐봐요. 야, 이번엔 초록불이야. 우와, 이번엔 파란색, 파란색. 이 드래곤이 우와, 이거 고릴라가 우와 할 때, 뿌 그거 아니야? 우와, 와.
그 새로 나온 영화 있잖아요. 근데 그 고릴라가 킹콩 도와주려고 갑자기 막 부와 막 레이저 같은 거 뿌려주잖아요. 그래서 빛이 이렇게 나가지고 이 메카고질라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, 그 다음에 몸통, 그 다음에 팔, 그 다음에 꼬리, 그 다음에 다리 이렇게 됐습니다. 근데 막 도와주잖아요. 갑자기 막 우와 하면서 우와, 와, 이게 진짜 불이지. 푸, 이거 진짜 불이지. 이게 푸른색 딱 나가면서 붉은색이 나가는 거. 우와, 요즘 틱톡에서도 이런 앱을 자주 쓰나봐요. 와, 우와, 이번엔 초록불. 막 바다에 있는 생물처럼 나 잡아봐라, 나 잡아봐라, 못 잡겠지? 이호, 뭐야, 없어졌어. 하지만 나한테는 이런 게 있지. 부, 우와, 불이다 하면서 봐봐. 이 톱니바퀴가 사람이라고 생각해봐. 나한테는 이런 능력이 있지. 하! 한다. 후! 어, 뭐야. 한다. 후! 한다. 후! 야, 이게 왜 안 되냐. 오. 우와. 안 돼. 오. 우와. 안 돼. 톱니바퀴가 지금 타고 있는 거야. 톱니바퀴가 타고 있다고 생각해봐. 바로 그냥 잔인한 영화 각이야. 와, 야, 잠깐만. 이게 진짜 불이지. 우와. 와, 스타일 봐라, 스타일. 오, 불 내뿜듯이. 막 고릴라가, 우와, 한, 입 벌리는데 갑자기, 뭐, 실제로 고질라 목격자 영상 있어요. 이제 막 고릴라 등이 삐용 이렇게 빛이 나면서 갑자기 푸른색 부와 막 이렇게 쏘더라, 바다에. 우와, 뭐야 이거 손. 야, 뭐야, 갑자기 각도가 이상해졌어. 우와.
안 돼. 저 손이 사람이라고 생각해. 안 돼. 아, 맞다. 그 로건리가 이렇게 총 딱 들고 V I'm back 하면서 주단한테 푹 하는데 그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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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불, 아니 불, 빨간색 불, 노란색. 그래. 이렇게 뭐야, 이건 잠깐만, 이거 초록색이야. 뭐 그래 그래. 이렇게 부엌 이렇게 해가지고 주단태가 꿈꾸는데 이 로그니 삐삐라고 하면서 그럼 끝.